자, 얘 같은 경우에는 요 내용이 중요한데 여기 밑에 써있어. 작지 않은 수라 그랬거든? 야, 그럼 2가 있는데 x는 모르는 값이잖아. 그러면 나눠서 봐야 되는 거야. 첫 번째, x가 0보단 크다 그랬으니까 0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은 경우. 두 번째, x가 2인 경우. 세 번째, 아이고, x가 2보다 큰 경우. 이렇게. 자, x가 0과 2 사이에 있으면 더 작은 값이잖아, 지금. X가 더 작으니까 얘는 그러면 밖으로 튀어나올 때 누가 튀어나와요? 2로 튀어나오겠죠? 그러면 그땐 fx식이 2 빼기 x분의 2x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야. 그럼 요거 정리를 좀 해보면 x분의 2x, X분의 1 이렇게만 정리되네, 그치? 자, x가 2인 경우엔 결국 똑같은 값이니까 x자리에다 2를 그냥 쏙쏙쏙 집어넣어버리면 되는 거지. 즉 f2를 내가 알 수 있게 된 거야. 그러면 2 빼기 2분의 2, 4 빼기 1 이렇게 되니까 얘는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. 됐어요? 그 다음에 x가 2보다 큰 경우는 x가 2보다 클 때는 x로 튀어나오거든요. 그쵸? 그럼 x 빼기 x분의 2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고, 얘는 정리를 좀 해주면 x분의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랬을 때 나한테 limit x가 2보다 작을 때랑 x가 2보다 클 때 이렇게 두 가지 다 확인해 달라고 했거든요. 그러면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X가 2보다 작을 때는, 자, 요 때는 2보다 작을 때니까 요 때 요 식으로 봐주면 될 것 같고요. X가 2보다 클 때는 클 때니까 요 식으로 봐주면 되겠죠. 그쵸? 색깔 좀 다르게 해볼까? 요 때는 요 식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limit x가 2보다 작을 때 지금 fx 대신에 x분의 1 빼기 f2 분의 x 빼기인데 여기서도 이것도 아예 계산 넣어버리자. 2분의 1이니까. 됐어? 그럼 이거를 통분을 해주면 2x분의 2-x, x-2니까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2x거든요? 그럼 limit x가 2의 마이너스 1 때 마이너스 2x인 거야. 그럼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4 되지? 그게 a다. 이렇게 해주면 되고, 이번에는 x가 2보다 클 때, 그러면 2보다 클 때 또 다 집어넣어줘요. 그러면 얘는 식이 조금 길다, 그치? F2는 2분의 1이고. 자, 얘도 똑같이 통분해서 넘겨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면 밑으로 내려오니까 limit x가 2보다 클 때 2x, x 마이너스 2가 되고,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되고, 나 두 배 안 했지? 이렇게 돼야겠죠? 그러면 다시 이렇게 보면 2x제곱 마이너스 4x니까 마이너스 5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? 됐어? 그럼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 것 같은데? 그러면 이렇게 해서 x 마이너스 2랑 2x 마이너스 1로 된다, 그치? 그러면 얘 이렇게 없어질 거고, 그러면 계산해주면 2 집어넣으니까 4분의 3 이렇게 되겠네? 그럼 요게 b인 거야. 그러면 a랑 b랑 곱해달란 얘기죠?